13절부터 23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13절부터 23절까지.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네. 자, 예전에 이 몇몇 기도원에서는 옛날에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뭐 이렇게 만병통치약이라고 해서 이렇게 밀가루를 팔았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죽게 되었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무화과하고 이 밀가루를 반죽해서 히스기야의 환부에 발라줬을 때 병이 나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뭐 밀가루를 팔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또 이 소금을 <laughs> 만병통치약이라고 해서 팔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에 이 물이 나빠졌을 때에 그 엘리사 선지자가 이제 소금을 던져서 물을 생수로 회복시켰을 뿐만 아니라 또 신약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명령하신 까닭에 그래서 또 소금을 팔았다고 이렇게 그러한 기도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밀가루 그 자체에 뭐 신통방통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히스기야 왕의 병이 나은 것이 그 밀가루 자체에 뭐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또 소금 그 자체에 어떤 신비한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여리고의 물이 뭐 맑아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히스기야 왕을 사랑하시고 또 여리고 사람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밀가루와 소금을 도구로 해서 사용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밀가루와 그 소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그 밀가루와 소금을 절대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clears throat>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이 없는 곳에는 껍데기만 있을 뿐이고 또 형식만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 사랑이 없는 곳에 그 형식 속에 반드시 담겨져 있어야 할 그 정신, 그 정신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이 맹인이었던 소경된 자의 눈에 침으로 진흙을 이겨서 발라주심으로 이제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셨음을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주님의 사랑이 그 진흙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기 앞에 보면은 강대상 앞에 보면 헬라어로 적혀져 있죠. ὁ Θεός ἀγάπη ἐστιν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복도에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라고 그 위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주 중요한, 우리는 보통 흔히 그냥 하나님 사랑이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지만 성경의 핵심이고 엑기스고 또 그 뭐랄까요, 함축해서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을 함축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한다면 이 명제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 속에 담겨있는, 이 명제 가운데 담겨있는 그 정신, 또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체험해야 되고 경험해야 되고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변함이 없는 영원한 사랑, 참사랑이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사랑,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아가페, 아가페. 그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는 줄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만 우리가 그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도 비로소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솔직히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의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인간적인 사랑에만 머물 수 있겠죠. 근데 아가페적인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지만 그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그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성경에 보면 오병이어 사건을 잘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았다는 사건. 당시에는 아이들과 여자들은 숫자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1만 명 이상 이렇게 먹인 그러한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기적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렇게 엄청난 사람들이 배불리 떡을 먹고 물고기를 먹을 수 있었던 그 양, 그리고 그곳에 있었던 그 사람들의 수, 인파의 수, 그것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황량한 그 벌판 위에서 정말 먹을 것이 없이 기진해 있는 그 무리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셨죠. 그리고 바로 그들에 대한 그 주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 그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의 원동력이었던 것입니다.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자가 주님을 만나고 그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소경에 대한 주님의 그 사랑이 또 하나의 기적을 이루게 된 것이죠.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보지 못한 거예요. 그 주님께서 그 소경을 향한 그 긍휼하심, 그 사랑을 보지 못하고 주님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왜? 그 소경을 고쳐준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안식일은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안식일을 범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에 묶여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안식일에 사람을 낫게 하시거나 살리셨다고 해서 바리새인들이 그 주님을 매도하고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만 이제 그러한 사건들이 3번 정도 나오는데, 율법의 문자, 그 문자 자체에만 얽매인 채 주님의 사랑을 보지도 못한 것이고 깨닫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 소경되었던 자를 향해서 묻는 거예요. 너는 예수를 누구라 생각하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이 눈을 뜨게 된 이 소경이 그분은 선지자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소경의 주님에 대한 이해는 어떻게 보면 이 바리새인들보다 훨씬 위에 있었습니다. 소경이 그렇게 주님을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은 어떻게 가능했는지 오늘 본문 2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에 <clears throat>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러니까 지금 맹인으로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생전 처음으로 눈을 떠서 하늘을 보고 사람들을 보고 주변에 있는 뭐 땅을 보고 지금 그에게 보이는 것은 물리적인 눈에 보이는 것이지만 그 이면에 있는 주님의 사랑을 그는 느끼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마음, 주님의 그 긍휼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선지자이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보고 있는 이 맹인되었던 자, 그에게 그 어떠한 형식이나 그 어떠한 외형이나 다시 말해서 자신의 이 대답을 바리새인들에게 향했던 그 대답을 빌미로 해서 주님을 올가미에 빠뜨리려고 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의 협박이나 그 바리새인들의 그 술수도 이 소경된 자에게는 문제가 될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담대하게 우리가 말씀을 좀 자세히 묵상해 보면 처음의 대답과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대답, 이 맹인이 더욱더 담대하게 주님에 대해서 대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오늘 바리새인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께서 안식일 규정을 그들이 생각했을 때는 어기신 분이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계명의 정신, 그 정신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죠.
안식은 회복의 초점이 있다. 주님의 사랑이 눈먼 자의 시력뿐만 아니라 그 눈먼 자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다라는 것. 여러분, 그러므로 고로 여러분 주님의 그 마음, 주님의 긍휼, 주님의 사랑을 만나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율법주의에 사로잡혀서 그 사람에게 관심을 두지 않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 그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서, 근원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긍휼함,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 그 사랑을 보고 그 사랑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저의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돼. 오늘 또 내 삶 가운데서 동행하시는, 내 삶 가운데서 인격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길 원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고, 주님 내 마음의 보좌에 주님 오늘도 앉아서 주님 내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쳐주시고 또 그 맹인된 자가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만났을 때 담대하게 주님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또 부족하고 또 죄 많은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 앞에, 주님의 그 긍휼한 마음 앞에, 주님의 그 사랑 앞에 우리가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삶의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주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인생인데 하나님 아버지, 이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려오니 하나하나 인도하여 주시고 내 삶 속에서 아버지 우리의 삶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주변에 흘러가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하게 주님께 우리의 인생, 우리 삶을 맡겨드려오니 친히 지혜를 주시고 성령님께서 깨달음을 주시고 또 인도하셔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오늘도 기대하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